털이 많으면 너무 야성미 넘쳐서 바람 필 것 같아. 그러니까 내가 이제 뭔가를 받아주지 않으면 어디에서 풀어? 어, 힘이 아직도 남아돌아.
음.
난 어딜 가야 하지? 어, 어 하면서 어, 어 저기 여자 어, 어 하면서 갈 것 같아.
어. 우가 우가 이러면서. 그러면은 목 아래부터 발끝까지 제모를 싹 해가지고 다리 털도 아예 없고 막 여기 요런 털도 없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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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런 남자 vs 베렌나루랑 가슴 털도 좀 있고 털이 정말 많아. 야성미 그냥 개쩔어.
혹시 이거 정말 죄송한 질문이지만 여러분들은 귀 막고 계세요? 그 혹시 특정 부위에 갈수록 털이 길어지니?
음,
그, 그 주위는 털이 길어진다거나.
좀 억세.
아, 몸은 어, <laughs> 몸은 어,
아, 몸은 몸은 둘 다 좋아.
아, 진짜.
넘어졌을 때 잡을 손, 뭐 손잡이도 없어. <laughs> 진짜 그냥 야,
아니, 뭔 소리야! 뭔 소리야! 털을 잡으면서 넘어짐을 멈추진 않아. 뭔 소리야!
아 대충 대충 그거 대 <laughs> 넘어질 때 잡을 곳이 많다.
그래도 털이 없는 게 낫지 않을까? 털이 많으면 너무 야성미 넘쳐서 바람 필 것 같아.
음.
그러니까 내가 이제 뭔가를 받아주지 않으면 어디에서 풀어? 어, 힘이 아직도 남아돌아!
음.
난 어딜 가야 하지? 어, 어 하면서 어, 어 저기 여자 어, 어 하면서 갈 것 같아.
어. 우가 우가 이러면서. 여러분들은 어때요? 여러분들은 음, 털이 중간이야.
음,
근데 후자는 머리털도 별로 없어. 왜냐면 여자는 거의 탈모가 없으니까.
머리털까지? 음. 아, 근데 여자들 비어있는 머리 뭔지 알아. 이렇게 하면 속으로 두상이 다 보여.
어, 그치, 그치. 맞아, 맞아. 두상이 다 보여. 근데 대신 밑에는 깔끔해.
근데 이쁘면 좀에 비어도 좋다고?
어, 어렵대.
아니, 둘 다 못, 둘 다 못생겼다고 가정하고.
둘 다 못생기면 왜 만나?
그래도 그 사람들도 연애를 해야 되지 않겠어?
아,
<laughs> 이쁘면 대머리여도 가발 쓴대. 에이, 가발 어떻게 맨날 맨날 써.
그니까. 자다 일어났는데 <laughs> 남자친구 자기 전에 막 가발 이렇게 뒤집어 쓰고 와서 아, 잔
음. 아씨, 이건 노력이 가상하다.
일어났어? 이럴 순 없잖아. 아마 일어났을 때는 대머리일 거야. 옆에 보이는 아 일어났다 내 여자친구 이랬는데 맨질 분명 이럴 거란 말이야.
응. 맨질.
<laughs>
눈부셔서 일어났는데 여친 두피 생기면 턱. 아니야, 얘는 좀, 얘 정도면 뭐. 근데 얘는 붙임머리를 너무 많이 해서 좀 걱정하긴 해야 돼.
음.
그, 뭐?
우리 서로 그거 알아? 촬영할 때 약간 나 약간 정수리 비어있으면 야 너 일로 와봐 이러면서 갑자기 가르마 막 바꾸고 어, 얘 정수리 바꿔 약간 좀 이런 부분 뭐 묶었을 때 여기 약간 부어있, 약간 비어있으면은 야 일로 와봐 이러면서 살짝.
응. 맞아. 어. <laughs> 맞아, 맞아.
아니 숱은 많은데 왜 이러지 진짜?
아, 이게 스트레스 받으면 진짜 빠지더라고. 난 그거 이해를 못했거든? 네.
아니 그러면 전체적으로 빠져야지 여기만 없는 이유가 말이 되냐고.
아니지, 전체적인 게 아니라 부분 부분 빠져야지. 근데 확실한 건 이쪽이 많이 빠지긴 해. 그래서 헤어라인을 하나 봐.
근데 민정이가 말수비 정수리 보여.
앉아있을 때. 나 어떻게 내가 서 있을 때 보이겠어. 앉아있을 때.
서 있을 때도 내가 약간 높은 곳에 있으면 가끔 보여. 야, 나 오늘 엄청 높은 신발 신, 신고 왔어.
음. 아, 그래? 그래서 걸음걸이가 이상했던 거야?
뭐?
뭘 신고 왔길래. 우리 이거 일본 가서 산 거 아니야?
어, 맞아! 너랑 산 거. 나 이거 신고 왔어.
맞네.
이게 거의 내 생각에 팔 센티미터야.
어. 와, 걸을 때 근데 뭔가 색다른 기분 안 들어? 엄청 높아가지고?
공기가 달라. 진짜 공기가 달라. 여러분 이거 신으면 공기가 달라요.
거의 탑승을 한대. 아, 근데 진짜 폭염이구나. 슬슬 올라오는, 어, 맞아. 내가 맥주가 좀 빨라.
난 시작이야. <laughs> 너무 좋아. <laughs> 끝! 최고야.
오늘 삼십사 도였다고? 와.
삼십오 도? 어, 막 그랬대. 응. 여러분 일사병 조심하세요, 진짜. 더위 먹으시면 안 됩니다. 나는 우리나라도 나, 남자분들이 양산을 잘 들고 다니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어.
음, 음, 음. 양산을?
어.
아니, 근데 그거 있어. 머리에 쓰는 우산. 나 그거 사려고 생각 중이야.
미친놈이다.
그걸 뭔데?
그러니까 <laughs> 양손이 편한 거지. 머리에 쓰고 다니는 거야.
나를 지금 바보로 하는 거야!
그게 양산보다 더 관종 같지 않아?
내가 나는 살아야지. 괜찮아?
오.
그래서 쿠팡에서 그거 시킬 거야. 열심히 찾은 거 맞아. 언니 결혼 생각 관뒀어. 아니.
말수가 진짜 그거 쓰면 모른 척 할 거야?
그러면은 그거 모자까지 합치면 넌 어쨌든 사 미터인 거잖아.
아니. 응. 그럴 수. 그럼 나 살짝만 점프하면 그냥 잠, 잠실 타워네.
어, 좋겠다. 음.
뭘 훨씬 남아요. 와, 근데 내 집에 이게 적게 온 거거든? 회사에도 갔어. 보내주신다고 해가지고.
응, 응.
회사 사람들 다 나눠 가져갔는데.
왜 저한테는 안 주세요? 엄마한테 이럴 거야. 우리 엄마 카스 얼마나 좋아하는데.
너네 엄마는 돈으로 사겠지.
엄마도 공짜로 먹으면 좋아해. 우리 엄마도 공짜 좋아해.
근데 진짜 왜 이렇게 우리 엄마 아빠들은 돈도 많이 모아놓고 했으면서 공짜를 이렇게 좋아할까?
사람은 원래 공짜를 좋아해. 괜히 뭔가 공짜로 먹는 게 괜히 더 맛있어. 남이 구워주는 고기가 괜히 더 맛있고 괜히 그래.
아니, 그냥 그 감성도 좋아.
어쩔 수 없어.
막 마트 같은 데 가면 쿠폰 같은 거 이렇게 있잖아. 그런 것도 막 가지고. 아니, 근데 나는 여유롭게 공짜 찾는 거 좋거든. 근데 궁상맞게 하는 게 너무 싫어, 우리 부모님이.
아, 어, 어.
왜 굳이 이래? 약간 이런 거. 그런 건 보기가 싫어. 어떤 거냐면 식당에서 밥을 먹고 이제 가는데 남은 잔반찬이 좀 있어. <laughs> 뭐 상추나 이런 게 좀 남았어. 그러면은 이거 오늘 저녁에 집 가가지고 어!
비닐봉지에.
오늘 저녁에 집에 가서 저녁밥을 같이 먹으면 되겠다. 막 이런 거 보면은
아, 나 엄마한테 조금 화난 적, 화낸 적 있어.
리필하는 그런 데가 아니라 그냥 기본으로 나오는 거 가져가도 상관은 없지만 굳이 그래야 되냐고.
응, 응.
아니 새 거 사면 되잖아. 항상 근데 자식들을 식당에서 항상 보이는 모습. 엄마 그냥 가자.
아, 엄마!
아, 진짜.
그냥 가자. 그런 건 없었으면 좋겠어.
그만큼 열심히 사셨다.
근데 여기서 문제. 남자친구가 이런다.
싫어.
그냥 어 배부르다고 어 했는데 어 이거 남았네? 야 민정아, 저희 시선 좀 돌리게 너 저기 가서 사인 좀 하고 있어봐. <laughs> 아니면은 그렇게 티를 안 냈어.
아, 싫어. 싫어. 응.
아 잘 먹었다고 나와서 차에 딱 탔는데 짜잔 하고 봤더니 <laughs> 이게 뭐야?
응.
그러니까 아까 전에 어, 어.
아까 맛있어 했잖아. 내가 챙겼어. 응. 아, 우리 민정이, 우리 말숙이 이거 좋아해가지고 오빠가 챙겼잖아. 찡긋. 야, 나 어지러워졌어.
아, 아 싫어. 아 싫어. <laughs> 짜증나.
아우, 짠.
자기야 잠시만 믹스커피 하나만 믹스커피 하나만 더 뽑아올게. 공짜래.
아, 진짜.
근데 말이라도 그런 게 있어. 와 이거 공짜네. 하나씩 먹자 이러면 괜찮은데 야 공짜래 더 가져가자. 막 꼭 행동으로 막 아예 다 가져가진 않더라도 말이라도 그렇게 뱉는 사람은 너무 비호야.
아.
난 티라서 이해 못 하겠는데?
어, 어쩔? 공짜인데?
아니 공짜라잖아.
내가 열, 열 개 가져갈 건데?
그러면 처음부터 공짜라고 하지 말았어야지. 막 여기서 막 여기서 막 말해.
맞아!
너무 싫어.
나는 뭔가 그 사장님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.
어. 근데
공짜인데 어쩔? 아니,